제가 이번에 교토 한 달 살기를 하면서 제일 난감했던 거는 교토 한 달 살기의 숙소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교토 한 달 살기 숙소를 예약할 당시에는 엔저 환율로 일본의 관광객들이 엄청 증가했고요. 그래서 교토의 호텔들이 가격이 두세 배 이상이 올라 있었고, 게다가 벚꽃이 피는 극성수기여서 원래 호텔값에서 두세 배 정도 올라 있는 상태였습니다. 제가 혼자서 교토 여행을 참 여러 번 갔었는데요. 제가 예전에 갔었던 캡슐 호텔은 삼만 원에서 팔만 원으로 올라 있었고요. 시내에 있는 호텔은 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가격이 두세 배 이상 올라 있었습니다. 여행 기간이 짧다면은 비싼 숙소 비용을 할인은 할 수 있겠지만 저는 한 달 살기다 보니까 숙박 일수가 최소 이십오 박에서 삼십 박 이상이 되다 보니까 숙박 비용이 너무 많이 부담이 되었습니다. 교토의 호텔 값들이 너무 올라서 저는 교토 한 달 살기를 포기해야 되나까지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차선책으로 알아본 게 에어비앤비인데요. 제가 지냈던 에어비앤비는 일 박당 칠만 원대였고 위치는 교토대학교와 카모강 근처에 위치해 있는 일본의 일반적인 이 층 주택집이었습니다. 이렇게 교토 가정집 에어비앤비를 이 주 예약을 했고요. 한 달 살기라면서 이 주만 예약을 한 이유는 저는 이 이 주 동안 백만 원이라는 비용도 부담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여기 있는 에어비앤비를 이 주 정도 예약하고 남은 이 주 동안은 더 저렴한 호텔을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여기가 제가 교토 한 달 살기 중에 이 주 동안 지냈던 Gesyukuyayuasa라는 교토의 일본 가정집 에어비앤비입니다. 아, 그런데 일본 가정집에서 지내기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저는 항상 일본 여행을 할 때 호텔에서만 머물렀는데요. 한 번쯤은 일본의 가정집에서도 머물러 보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에어비앤비를 하면서 일본 교토의 가정집에 머물러 보니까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었습니다. 교토역에서 에어비앤비 Gesyukuyayuasa까지는 택시 요금은 사만 이천 원 정도 나왔고요. 벌써 택시 요금부터 후덜덜했습니다. 에어비앤비 호스트는 키와무라는 교토에서 태어나서 자라신 할아버지셨고요. 이렇게 우체통에도 게스트의 이름을 적어줄 정도로 굉장히 섬세한 분이셨습니다. 일단 도착하자마자 숙박 계약서를 작성을 했고요. 그런데 규정 중에 열쇠를 잃어버리면은 삼만 오천 엔, 삼십오만 원을 물어낸다고 해서 열쇠를 모시고 다녔습니다. 교토시는 숙박세를 일 박당 이백 엔 지불하게 되어 있는데요. 저는 십사 박이어가지고 숙박세 이천팔백 엔을 현금으로 지불했습니다.
Gesyukuyayuasa 에어비앤비는 이 층에 네 개의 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저는 이백사 호에서 지냈습니다. 혼자 지내기에 굉장히 아늑한 방이었고요. 침구와 수건은 매주 월요일마다 교환을 해주었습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책꽂이와 서랍장과 빨래 건조대, 옷걸이가 있었고요. 방 크기도 적당하고 있을 것도 다 있어서 혼자 지내기에는 전혀 불편함 없이 이 주 동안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발코니도 있어서 문을 열고 나가면은 교토 주택가 동네의 풍경들이 보이고요. 날씨가 좋은 날에는 이렇게 푸른 하늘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방은 이 층에 있지만 화장실, 주방, 거실은 일 층에 있었는데요. 방은 이 층에 있는데 화장실과 주방은 일 층에 있어서 저는 일 층과 이 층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은근 귀찮았습니다. 여기는 일 층에 공용 주방인데요. 웬만한 조리도구들은 다 있어서 요리를 해먹을 수 있었습니다.
Toaster, microwave, rice.
심지어 토스트기와 에어프라이기까지 있어가지고요. 여기서 진짜 한 달 동안 살면서 요리해먹기에 딱 좋았습니다.
Please use this shelf go home.
그리고 냉장고도 이렇게 방 호수별로 쓸 수 있는 구역을 미리 구분해 놓으셔가지고 편하게 이렇게 음식도 보관하면서 지낼 수 있었습니다.
Vegetable, freezer, and
호스트 할아버지가 얼마나 섬세하신지 이렇게 방 호수별로 사용할 수 있는 cutlery하고 밀폐용기까지도 이렇게 방별로 구분해가지고 참 센스 있게 구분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your room is drawer. Please use this one. This cutlery, olive oil, freezer. Everything Drawer, freezer.
저는 이백사 호여서 이백사 호 구역만 이렇게 쓸 수 있게 구분을 해 놓으셨고, 그리고 이렇게 그릇이랑 각종 양념들이랑
That is a dishes, seasonings, these ones here. And
그리고 이렇게 조리도구까지 이용할 수 있게 해 놓으셨습니다.
cutlery, pan and that one.
여기에 냄비들도 크기랑 종류별로 굉장히 많아서 이렇게 요리하기에 굉장히 충분하게 갖추어져 있었고요.
Do you know how to use the basic left side and this time
그리고 이렇게 인덕션도 두 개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스트 할아버지께서 굉장히 꼼꼼하신 분이셔가지고 이 수건으로는 그릇만 닦을 수 있는 용도로 지정을 해놓으셨고,
wipes dishes. And this time
그리고 옆에 있는 수건은 손 닦는 용도라고 이렇게 지켜야 할 규칙들이 굉장히 세세하게 있어가지고, 물론 공용 공간이기 때문에 이런 규칙을 잘 지켜야 될 필요성이 있지만 저는 약간 일일이 설거지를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불편해서 저는 여기서 조리는 따로 해먹지는 않고 다 밖에서 외식을 했습니다.
this time one radish here.
그리고 또 일 층에는 이렇게 공용 거실이 있어서 식탁이랑 소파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일본은 이렇게 세면대와 변기와 욕조가 각각 다른 공간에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This is the main switch for shower.
그리고 이렇게 온수를 켜는 방법도 알려주셨는데 뭐 세수를 하거나 샤워를 할 때마다 일일이 온수 버튼을 누르고 온수를 틀어야 돼서 그런 점이 약간 불편한 게 있었습니다.
This temperature is for shower. This temperature control. And this temperature is for bathtub.
호텔에서는 이렇게 일일이 온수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바로 온수가 나왔는데 가정집은 온수 버튼을 눌러야지 나오더라고요.
Okay. Do you use a bathtub? Yes.
뜨거운 물이. 여기는 세면대가 있는 구역이고 이렇게 헤어드라이기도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Hair dryer. Toilet.
그리고 이렇게 변기가 있는 칸이 따로 있었습니다.
Do you know Japanese style? Okay. Flush is here. And cleaner.
일 층에 세탁기도 두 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에어비앤비에 머물면서 세탁기를 쓸 수 있는 게 제일 편했던 것 같습니다.
This machine,
이거는 일반 세탁만 가능한 통돌이 세탁기였고요.
this machine, washing and drying.
옆에 있는 거는 건조기 기능도 같이 합쳐져 있는 드럼 세탁기입니다.
I I recommend you use this. <laughs>
저는 건조기 기능까지 합쳐져 있는 세탁기는 여기서 처음 써보는데요.
Uh, first, shower
건조기 기능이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비 오는 날씨에도 빨래가 보송보송하게 잘 말라가지고 저 세탁기 그대로 한국에 가져오고 싶더라고요.
and washing. Select
그 정도로 좋았습니다. 여기는 베란다 밖에 쓰레기 버리는 곳인데요.
box, can,
이렇게 각자 생긴 쓰레기는 각자 버리면 된다고 하십니다.
plastic, and plastic bottle using the label and cap.
일본은 불에 타는 쓰레기와 불에 타지 않는 쓰레기를 구분해서 버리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쓰레기 버리는 구역이랑 방법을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And label and cap here for recycle plastics. And so, <coughs> so
열쇠로 현관문 열고 닫는 법도 설명을 해주셨고요. 그런데 열쇠를 분실할 경우에는 삼만 오천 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삼십오만 원을 물어내야 돼가지고 저는 열쇠를 정말 모시고 다녀야만 했습니다. 큰 거는 현관 열쇠고요.
large one
작은 거는 제 방의 열쇠라고 합니다.
small one is
호스트 할아버지께서 굉장히 꼼꼼하고 깔끔한 분이셨는데 저도 만만치 않은 엠비티아이 제이 구십구 퍼센트인데 저보다 더 깔끔하고 계획형인 사람을 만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제 캐리어를 가져가서 뭐 하시는가 하고 봤더니 와, 이렇게 제 캐리어 바퀴 바닥을 걸레로 닦아주고 계시더라고요. 굉장히 꼼꼼하고 깔끔한 성격의 소유자이신 것 같았습니다.
여기가 위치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다 보니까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보니까 예약은 일주일 이상만 받고 있고요. 일주일 이상 장기 숙박자 위주로만 예약을 받고 있었습니다. 예약이 진짜 다다음 달까지 꽉 차 있었어요. 이거는 일본 가정집에서 에어비앤비로 이 주 동안 지냈던 단점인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일본이 지진이 많다 보니까 목조 건물이 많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방음이 전혀 안 되는 게 문제였습니다. 방음이 전혀 안 돼가지고 옆방의 소음도 다 들리고 일 층의 소음도 다 들렸거든요. 근데 제 옆방에 있는 중국인 여자 두 명이 새벽 두 시, 새벽 네 시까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호스트에게 컴플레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호스트 할아버지도 이 집의 방음이 너무 안 된다는 거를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어쨌든간 이 에어비앤비에서 밤 열두 시 이후에는 소음을 내지 않는 게 규칙이 맞기 때문에 중국인 여자들한테 잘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소음 문제는 좀 해결이 돼서 그 이후에는 잘 지냈습니다. 아무튼 일본이 목조주택이라서 방음이 전혀 안 되는 게 첫 번째 단점이었고요. 두 번째 단점은 일본은 우리나라 같은 온돌 문화나 보일러가 없어서 실내가 엄청 추웠습니다. 참고로 저는 몸에 열이 많고 살집이 있는 편이라서 추위를 절대 타는 몸이 아니었는데도요. 지내면서 너무 추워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겨울에는 에어비앤비에서 지내지 말라는 조언도 있거든요. 정말 한국의 온돌 문화에 대해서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은 보일러가 없는 대신에 이렇게 추우면 히터를 켜게 되어 있는데요. 아, 그런데 히터를 켜니까 공기가 너무 건조해서 고생을 또 많이 했습니다. 제가 일본 가정집 에어비앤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튼 일본 에어비앤비 가정집에서 지내는 거는 한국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Gesyukuyayuasa 에어비앤비에서 지냈던 솔직한 후기입니다. 첫 번째는 교토 호텔에 비해서 저렴한 일 박당 칠만 원대의 가격으로 머무를 수 있었고, 그리고 일본의 주택가 가정집에서 한 번쯤은 지내보고 싶었는데 이런 교토 현지인들이 사는 조용한 동네에서 살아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또 카모강 근처여서 매일같이 강변을 산책할 수 있는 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일본 주택의 특성상 목조주택이어서 소음에 취약하고 보일러가 없어서 너무 추웠고요. 그리고 위치상으로 대중교통에 탑승하기가 약간 애매했고 시내나 관광지까지 가려면은 조금 가야 했던 게 약간은 불편했습니다. 호텔에서 지낼 때는 이런 세세한 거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됐는데 일본 가정집에서 지내는 거는 이런 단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던 일본 교토의 주택가에서 일본 가정집에서 생활해보는 거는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여행을 마치고 숙소로 가는 골목을 걸을 때면은 제가 마치 진짜 현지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고요. 교토에 여행을 온 게 아니고 정말 살아보는 느낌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기까지 교토한달살기 에어비앤비 후기였습니다. 저는 교토한달살기 이 주 동안은 에어비앤비에서 지냈고 남은 이 주 동안은 조금 저렴한 호텔인 교토 유니버설 호텔 가라스마라는 호텔을 예약을 했습니다. 일 박당 오만 원대였고요. 총 이 주를 예약을 했습니다. 교토역 근처에 있는 저렴한 호텔인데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칠 층까지 있고 생각보다 규모가 큰 호텔이었고요. 호텔 규모는 굉장히 큰데 로비는 작아서 로비가 항상 사람들로 많이 붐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저는 밤 열 시에 체크인을 하느라 안 좋은 방으로 배정을 받았거든요. 엘리베이터 옆에 있는 방이었는데 나중에는 너무 시끄러워서 다른 방으로 변경을 한번 했습니다. 한 층에 이렇게 많은 객실이 있는데요. 정말 규모가 큰 호텔이죠. 한 층에 객실 수는 많은데 복도에 방음이 하나도 안 되어서 복도에서 지나가는 소리나 떠드는 소리가 다 들렸던 거는 조금 불편했습니다. 여기 열쇠를 꽂아야 방에 전기가 들어오고요. 저는 혼자 갔지만 더블룸을 예약을 해서 더블룸을 배정을 받았습니다. 조금 좁은 듯 하지만 그래도 혼자 지내기에는 적당한 크기였고요. 화장실에도 있을 건 다 있었습니다. 일본은 히터를 켜서 난방을 하는데요. 너무 추워서 보니까 이 호텔은 복도가 이렇게 야외로 뚫려 있는 호텔이더라고요. 예전에 맨션으로 사용하던 것을 호텔로 개조를 해서 이런 구조라고 합니다. 이 호텔은 특이하게 아침 조식과 저녁 식사까지 제공을 했는데요. 이때 일본의 공휴일과 겹쳐서 식당에 사람들이 아주 많이 붐벼 있었습니다. 무료로 준다는 저녁 식사라길래 별로 기대를 안 하고 가봤는데요. 이렇게 음료도 있고 샐러드 바도 있고 메뉴도 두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를 수 있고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와서 저녁 식사를 하는 손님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사실 일본 여행을 하면서 외식비가 조금 많이 들었는데요. 그래도 이 호텔에서 아침 식사와 저녁 식사를 이렇게 무료로 제공하는 덕분에 식비를 많이 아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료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맛이 먹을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맞으면은 여기에 와서 저녁 식사를 하면서 비용을 조금 아꼈습니다. 호텔 손님들은 대부분이 일본인이었고 주말에는 굉장히 많이 붐비는 호텔이었습니다.
이 호텔에서 처음 배정받은 방이 이백이 호 엘리베이터 옆에 있는 방이었는데요. 제가 예민하다 보니까 엘리베이터 움직이는 기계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중간에 방을 한번 변경을 했습니다. 제가 새로 배정받은 방은 C라인 대로변에 있는 이백오십사 호였는데요. 이 방은 싱글룸으로 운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쪽 C라인은 좋았던 게 대로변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창문을 열고 햇빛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냉장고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 박당 오만 원대의 호텔치고는 굉장히 있을 거는 다 있는 호텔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방을 중간에 한번 변경을 했었는데 처음에 배정받은 방보다 두 번째 방이 같은 가격인데도 훨씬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방마다 복불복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온수도 그렇고 와이파이도 그렇고 히터도 그렇고 두 번째 옮긴 방이 훨씬 좋아서 약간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 그런데 두 번째 옮긴 C라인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는데요. C라인은 이렇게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방이었는데 차 지나가는 소리는 그러려니 하는데요. 여기 주차장에 출차 경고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차가 출차를 할 때마다 경고음이 계속 울려댔거든요. 심지어는 새벽 다섯 시에도 이 출차 경고등이 계속 울려대가지고 약간 새벽에 잠을 설쳤던 적이 조금 있어서 불편했습니다. 그래도 오만 원대의 호텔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하에 대욕장이 있어서요. 여기서 매일 와서 목욕도 하고 사우나도 하면서 피로를 풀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지하에 세탁실도 있는데요. 세탁기는 삼백 엔, 그리고 건조기는 십 분당 백 엔에 쓸 수 있고 세제도 백 엔에 따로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후기를 보니까 세탁기가 깨끗하지는 않다고 하길래 저는 사용은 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점과 단점인데요. 장점은 일 박당 오만 원대의 아주 저렴한 가격, 그리고 교토역 근처여서 투어를 집결하기에 편했고요. 일 일 이식을 무료로 제공하고 의외로 손님의 대부분이 일본인이어서 굉장히 조용했던 게 좋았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객실이 복불복이었는데요. 같은 호텔에 같은 층에 있는 같은 가격의 방인데도 불구하고 같은 호텔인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객실 상태 복불복이 너무 심했습니다. 그리고 복도 방음이 전혀 안 되고 C라인의 경우에는 주차장 출차 경고등이 너무 시끄러웠었던 점이 불편했습니다. 그래도 일 박당 오만 원의 저렴한 가격에 식사까지 제공하고 대욕장이 있는 거는 좋았던 것 같고요. 이렇게 저렴한 호텔이 있는 덕분에 저도 교토 한 달 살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주 동안 지냈던 교토 유니버설 호텔을 떠날 시간인데요. 그래도 이 주 동안 지냈던 호텔이라서 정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떠나는 날 괜히 아쉬웠습니다. 특히 노을을 보면서 호텔로 들어가던 이 길거리가 제일 많이 생각이 날 것 같네요. 이렇게 저는 교토 한 달 살기를 하는 동안 에어비앤비 숙소에서 이 주, 그리고 교토의 호텔에서 이 주 동안 지냈는데요. 호텔이나 에어비앤비나 둘 다 장점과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프로여행견 밤비였습니다.